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지입니다. 오늘은 혼자 놀기 브이로그를 찍어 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언니 그 집은 어디죠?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여기는 시영 언니, 애칭 시어머니, 션니 집이고요. <laughs> 제가 혼자 베이킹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주변에 오븐 있는 사람을 찾다가 언니가 자기 집에 오븐이 있다 이래가지고 언니는 출근을 하고 저는 이 집에서 혼자 오븐을 <laughs> 쓰면서 베이킹을 할 예정이에요. 생각보다 많이 힐링이 된다고 여러분들이 말씀 주셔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오븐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휘핑기도 있고 이런 게 다 있다면서 말을 해주었습니다. 바닐라 extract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머리를 감은 상태고 여기 집 어메니티가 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갑자기 켰어요. 따라다라따 다이슨 드라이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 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laughs> 다이슨 있는 여성 너무 멋있고. 우와, 짱 좋다. 자, 여러분 하울 해드릴게요. 여기가 전원 버튼이고요. 여기가 바람 세기 조절, 그리고 여기가 온도 조절인가 봐요. 되게 좋다. 단발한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앞머리만 고데기를 하고 장 보러 갈 거예요. 이마트에 베이킹 재료가 다 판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러 갈 겁니다. 언니 옷 좀 빌려 입고 가야겠다. <laughs> 그러면 준비를 하고 제가 켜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이렇게 뭐야 엄청 귀여운 패딩이 있더라고요. 안에 강아지 옷 입고, 그리고 제가 언니한테 준 리넨 바지인데 그냥 있길래 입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언니 가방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빌려갑니다.
뭘 사야 될지 제대로 모르는데 제가 그냥 유튜브에서 재료들 캡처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지. 버터 먼저. 스틱? 비싸다. 오, 찾았어요. 이거 사야 돼. 초콜릿이랑 그리고 우와, 데코펜 세트 이거 사야 돼. 여기 집에 있는데 못 가져왔어. 그리고 박력분 이거. 이거랑 우와, 크리스마스. 이거. 아, 이런 거 사고 싶은데 12,900원이나 하네. 비싸. 아, 이거 귀여워. 이거 사야겠다.
여러분, 집에 도착했고요. <laughs> 어제 언니랑 같이 편의점 가서 제가 아침에 먹겠다고 사놓은 사골곰탕 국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구 보는 중. <laughs> 그리고 이렇게 먹습니다. 국물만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먹고 이제 베이킹 할 거예요. 과연 맛있을지. 안 짜고 맛있다. 아, 맛있네. 속이 싹 풀려요.
으짜, 짜잔! 여러분, 강지의 요리교실! 저는 곰스 쉬운 베이킹님의 영상을 보고 따라할 거고요. 그럼 밖에가 지금 뭔가 공사 중인가 봐요. 그래서 약간 시끄러울 수가 있는데 1시간 동안 이걸 휴지시켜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마들렌 틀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버터를 좀 발라서 냉장고에 굳혀주래요. 자, 일단 사온 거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이즈니 버터, 그리고 계란, 그리고 아몬드 분말, 베이킹 파우더, 요거는 꾸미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꾸미는 거, 데코펜 세트, 초콜릿 녹여가지고 꼭 찍을 거예요. 짜잔! 박력분. 설탕이랑 소금이랑 바닐라 extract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해줄 건데요. 버터를 이런 거야? 스틱이라며. <laughs> 아, 나 진짜. 하나씩 벗기는 건 줄 알았더니 이렇게 생겼네? 이 정도만 녹이면 되겠지? 자, 버터를 이렇게 녹여. 왜 내가 카메라만 켜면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이걸 먼저 냉장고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계란을 풀어주래요. 계란 하나. 잘 풀어주래요. 그리고 소금 조금이래요. 1g. 진짜 조금. 요만큼. 그리고 요 바닐라 extract 하나, 어머, 둘. 어머, 너무 달아지는 게 아닌지. 설탕은 50g이래요. 거의 다 썼는데. 제가 언니 집에 설탕을 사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녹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고요. 그리고 박력분 50g. 이렇게. 우와, 보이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베이킹 파우더를 이것도 2티스푼. 그리고 이 아몬드 분말을 10 몇 그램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아몬드 냄새 나요. 12g. 일단 얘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제 이 버터를 50g. 어떻게 재? 이게 250이래요. 5등분을 하면 되겠지? 와, 대박. 이 버터를 녹여줄 건데 이거 이렇게 30초에 3번씩 돌리래요. 그래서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30초에 3번씩. 와우, 자, 여러분 버터를 이제 넣어주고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요거를 한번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랩에 싸가지고 1시간 동안 휴지를 식혀주면 돼. 좀 힐링되는 것 같기도 하고. 냉장고에 1시간 동안 쉬어주고 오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1시간 다 됐어요. 짜잔! 그래서 이거를 잘 저어주고, 오, 맛있는 냄새 나는데? 뭔가 머스타드 소스 큰 거 같다. 그리고 이 짤주머니가 있거든요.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짜잔! <laughs> 베이킹 타임! 이거를 쭉쭉 눌러줘요. 자, 떨려! 됐다. 짜잔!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넣으러 갑시다. 가자! 됐다. 이제 구워질 거예요. 아, 뭔가 탄 것 같기도 하고. 강원도에서 왕코다리가 왔다고 지금 8마리에 10,000원에 판답니다. 아, 뭔가 탄 것 같아. 아, 제발. 괜찮아. 겉에만 좀 탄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배꼽이 터져야 된대요. 보이세요? 근데 약간 테두리가 타긴 했어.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뭐. 아저씨 언제 가시지? <laughs> 나 지금 힐링 타임인데? 아, 좀 탔어. 괜찮아. 이대로 일단 식히겠습니다. 아, 너무 셌나 봐요. 어쩐지 탄내가 조금 나긴 했는데 아예 처음 해봐가지고 몰랐지. 이렇게 식혀주고 얘는 여러분, 왕코다리 아저씨 갔어요. 이제 뭐 해줄 거냐면 데코를 좀 해줄 건데 짜잔, 여기 이렇게 넣어줄 거고 중탕시켜서 녹일 거예요. 여기다가 중탕. <laughs> 여러분, 지옥에서 온 마들렌이거든요. 아, 진짜 너무 탄 것만 한번 갈라서 먹어볼게요. 겉에를 자르면 안 예쁘니까. 오, 그래도 안은 잘 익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탄 것만 잘라 먹으면 될 것 같아. 여러분, 앞치마도 하고 왔답니다. <laughs> 지옥에서 온 마들렌을 조금 살렸어요. 탄 부분을 좀 잘라냈고요. 얘부터 한번 찍어봅시다. 푹. 우와, 우와, 짱 예뻐. 이거 봐요. 예쁘죠? 좀 많이 탄 거는 가려야 되니까 <laughs> 여기다가 푹. 오, 이번에 잘했다. 그냥 다 찍읍시다.
이걸로 한번 위를 한번 뿌려볼까? 아, 귀여워. 한 2개 정도만. 자, 데코펜으로 눈사람 그려줄 거예요. 좀 무서운데? <laughs> 어때요? 귀엽죠? 그리고 핑크펜. 다른 사람 진짜 잘하던데. 난 잘 안 되네. <laughs> 여러분 점점 무서워지고 있거든요, 애들이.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하는 거예요. 저는 오해 말아주세요. 그냥 하트로 해볼까? 아, 망했다. <laughs> 위에 좀 뿌려. 나 이거 안 샀으면 어쩔 뻔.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그냥 글씨를 쓰자. 다 망했어. <laughs> 여러분 저한테 더 이상 베이킹 하라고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아니야. 처음인데 어떡해. 이거랑 이거 잘한 것 같고 이것도 나름 괜찮아요. 이게 조금 망쳤을 뿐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 이 아이들을 굳히고 한번 하나 망한 거를 먹어보고 하나는 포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한테 선물할 거예요. 누구한테도 못 줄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짜잔! <laughs> 나름 선물 포장지 같은 게 있거든요, 언니 집에. 그래서 여기다 넣고 선물 포장인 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 아니, 힘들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짜잔. 여러분, 해피 크리스마스. <laughs> 저한테 주는 선물이고요. 여러분 그냥 보기만 하시고요. 다음에 제가 기필코 두 번째는 꼭 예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안 하겠다고 했지만 한번 하니까 재밌긴 한데 좀 약간 아쉬워가지고 이게 참 승부욕이 생기네. 그러고 이걸 먹어봅시다. 망친 거. <laughs> 뭐야? 진짜 맛있잖아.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생긴 건 좀 그랬어도 맛은 진짜 최고예요. 이 쫀득쫀득함도 있어요. 또 먹어야지. 끝나고 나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 안녕. <laughs> 저는 어제 베이킹을 하고 완전 그냥 뻗어버렸고요. 오늘은 성수에서 혼놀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가 성수에 왔을 때 어디를 가야 하지? 할 때 참고하면 좋을 영상. 약간 고독한 탐험가 같은 느낌스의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OOTD만 설명하고 빠르게 나가보도록 합시다. 오늘 테케 모자 썼고요. 그리고 이거 노이하고 떡코 입어줬고요. 그리고 안에는 그냥 겐쇼에서 샀던 것 같은데 약간 연노랑색 집업 형태의 니트를 입어줬습니다. 왜냐면 여기 노란색이 있기 때문. <laughs> 그리고 바지는 약간 브라운색은 아니고 약간 카키색이에요. 그리고 신발은 컨버스 브릭 색상 신발 신어줬고, 그리고 가방도 포인트 되게 그냥 요 색깔로 매줬습니다. 요거는 스탠드 오일 제품. 그래서 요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 그럼 go go! 짠! 여러분 버스 타고 내렸고 오늘은 어디 갈 거냐면 라지라프라는 <laughs> 곳에 가요. 거기 약간 샌드위치 맛집? 근데 성수가 되게 늦게 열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아침 8시부터인가? 에 연대요. 그래서 더 일찍 오려고 했는데 <laughs> 어제 너무 베이킹에 지친 나머지 쓰러져 있었다. 아무튼 라지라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입니다. 요런 곳이에요. 아, 지라프가 이 지라프였구나. <laughs> 와, 와. 같이 가는 기분? 와, 귀엽다. 여기가 르프리크에서 만든 음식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귀엽다. 깨도 있고 이렇게 안에 있네요. 8시부터 3시까지밖에 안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메뉴판 보실래요? 저는 이거랑 그냥 콤부차만 마시겠습니다. 민트 애플. 너무 여유롭고 이런 느낌? 짜잔, 나왔어요. 이게 위에 고수라서 취향이 안 맞으면 덜어내고 먹으면 되고 바질이랑 토마토. 맛있는 조합인데? 되게 신기해요. 처음엔 매웠거든요, 민트 때문에. 근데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추천. 맛있어요. 깔끔해요. 속 더부룩하게 하지 않을 맛? 아니야. 여러분 다 먹고 나왔는데요. 저 르프리크에 비해서는 굉장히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한 5% 정도 부족한 느낌? 컨셉이 뭔지 잘 모르겠는? <laughs> 너무 차가운 평인가? 근데 그래서 알려져 있지 않아가지고 사람이 없어서 좋다? 그리고 와 진짜 맛있다 이 정도 아니고 괜찮네? 이 정도? 약간 아침에 더부룩한 거 못 먹으시는 분들, 좀 속을 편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콤부차는 진짜 너무 매콤해서 당황스러웠다? 민트가 너무 셌어요. 그래서 5점 만점에 2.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접시를 사고 싶기 때문에 접시를 사러 띵굴 스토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와, 예쁘다. 저기가 궁금한데 인덱스 카라멜? 뭐 하는 곳이지?
그러면 저 하프 세트로.
박스 저기서 하나 먼저 꺼내보시면
아, 네. 아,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네, 원하시는
아, 너무 예쁘다. 이거 그리신 거예요?
제가 그린 건 아니고요.
아, 진짜?
작가분이랑
아.
구독자가 좀 많으시죠?
<laughs> 저요?
네.
저 한 16만 정도.
아, 그래요? 오, 많이 있으신데요?
<laughs> 추천해 주시는 걸로 저 할게요.
트러플이나 솔트하고 뭐 바질 블루치즈가 와인이랑 잘 어울리고요.
네.
커피랑 드실 거면은 마스카포네나 뭐 소기 시리얼.
아, 그러면 소기 시리얼 하나랑 말돈 솔트랑 아몬드 하나랑요.
네. 네.
바질 하나 주세요.
바질이요?
네.
알겠습니다.
와, 여러분 갑자기 카라멜 선물하기도 너무 딱일 것 같고 진짜 예쁘다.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거 뭐야? 귀여워. 와, 바라클라바가 진화하고 있군. 너무 예뻐 항상. 이런 거 살까? 예쁘다. 다 3만 원이네. 좀 더 온폭한 그릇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어. 제가 사고 싶던 장갑을 발견했어요. 진짜 블프데이 때 사려고 했었는데 품절돼서 못 샀거든요. 생각보다 불편해요. 여러분, 결국 접시는 못 샀어요. 접시 안 사고 이 가방을 샀거든요. <laughs> 나 24,000원인 줄 알고 살까 말까 한 거였는데 39,000원이나 해서 지금 약간 반품할까 말까 고민이거든요. 메리제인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 똑같은 브랜드여가지고 일단 고민해보면서 이걸 먹어봅시다. 구독해주신대요, 저. 짜잔! 이렇게 인덱스 카라멜 있고요. 우와, 진짜 예뻐. 아, 이렇게 꺼내면 나오는구나. 진짜 나 화이트 트러플 궁금하다. 그거 먹어볼까? 우와, 트러플 향이 나요. 와, 와, 이거 미쳤다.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와, 이게 찐이다, 진짜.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와인이랑 먹으면 진짜 딱이겠다. 물론 저는 와인을 못 먹지만요. 제 사장님이 구독해 주신다고 해서 별점 잘 드리는 거 아니고요. <laughs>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선물하기 너무 좋고 특이해. 그리고 예뻐. 지금 이 가방에 대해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니야, 귀여운 것 같아. 언박싱 하겠습니다. <laughs> 따라따라따 짠! 귀엽죠? 그래서 이게 수납이 좋더라고요. 이게 자석이고 이렇게 안에 공간이 있고 여기 뒤쪽에도 공간이 있어서 제가 산 부츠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습니다. 너무 귀엽다. 오케이, 잘 샀어. 그러면은 또 제가 가고 싶은 소품샵이 있거든요. 거기 또 크리스마스로 왕창 꾸며놨대요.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짜잔, 도착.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생각보다 별로였다고 한다. <laughs> 사람도 너무 많고 그냥 예쁜 건 많은데 살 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좀 비싸요. <laughs> 그래서 살 게 없었다. 서울시 쪽으로 가서 조금 사람 없는 곳으로 가야겠어요. 지금 점점 기빨리고 있거든요. 와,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고. 저는 이제 프로젝트 렌트 1호점, 2호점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주변에 카페 있으면은 들어가서 좀 쉬려고 합니다. 우와, 크리스마스 가득한 1호점이에요, 여기가. 안녕하세요. 귀여워. 여러분, 점점 지쳐가고 있고. 왜 이렇게 스케줄 빡빡하게 짠 거지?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많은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입니다. <laughs> 지금은 보마켓 가서 휴식을 취하려고요.
빨리 가서 쉬고 싶다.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진짜 광야야? 어, 진짠가 봐. 진짜 SM 그거네? <laughs> 진짜 광야였다. 여기가 광야구나. 우와. 보마켓에 왔습니다. 와, 예쁜 거 짱 많네? 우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태원에도 있는데 저는 처음 와봐요. 너무 예뻐. 와, 여기 선물 줄 게 되게 많네. 우와, 이거 그 차잖아. 설치. 대박. 이게 뭐야? 아, 너무 귀엽다. 강아지 장난감인데 보리는 이런 거 안 좋아해. 아, 진짜 귀여워. 우와, 대박. 이런 거 나 너무 좋고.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진짜. 유럽 가고 싶다, 유럽. 이런.
여기는 잠봉베르가 유명하다 했거든요? 잠봉베르 하나 먹어요. 이런 거 먹을래. 우와, 글라스 와인도 파네. 짜잔. 우와, 대박. 잠봉베르, 청포도 에이드. 그래서 먹고 좀 쉬다가 일하러 가겠습니다. 아직 충격적이게도 2시거든요. 맛있어. 이거지. 짜잔. 맛있어. 갑자기 행복해짐. 다음 동네는 어디 갈까요, 여러분? 뭐 샀냐면 이거 봐요. 귀엽죠? 곰돌이 자석. 선물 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거. 귀엽죠? 노란 곰돌이. 현관에 붙여놓으려고 샀습니다. 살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집에 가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저녁에 봐요.
짠! 여러분, 저는 좀 휴식을 하다가 일하다가 카메라가 켰는데요. 지금은 뭐 할 거냐면 크리스마스 이거 더 꾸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사온 게 있거든요. 짜잔! 요거 어제 이마트 가서 이거 사왔고, <laughs> 그리고 이거 주말에 플라잉 타이거 가가지고 이거 사왔고, 그리고 마트에 이게 파는 거예요. 예쁘죠? 그래서 이거 만들려고요. 그리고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아, 캄캄. 이 매트를 시켰어요. 패드. 원래 패드 밑에다가 이 전기요를 놔야 되는데 원래 있던 패드는 고정하는 게 없어가지고 자꾸 밀리는 거예요. 짱나가지고 이거 엄마가 사줬어요. <laughs> 한번 빨긴 해야 되나? 그냥 깔래. 몰라. 아, <laughs> 너무 한 번 단번에 무너지는 나. 오늘 다 따뜻하게 잘 수 있겠어. 다 했다.
그리고 여러분, 뒤에 이거 안 알려드렸죠, 제가. 뒤에 저 이거 수술한 거 이제 병원 더 안 가도 되고 실밥 다 풀었고 이거 약 여러 번 이렇게 발라줘야 되고, 그리고 2주 후부터는 이제 테이프 같은 것도 떼고 이거 연고? 흉터 없애는 거? 크림 이거 열심히 발라주면 된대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이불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이불은 자주에서 엄마가 사주신 거고, 이거는 왜 두는 거냐면 친구들이 가끔 올 때마다 소파에다가 이불을 덮고 자야 되는데 여분의 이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둔 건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제 침대 위에 올라와 있어요.
이거 한번 뜯어봐야겠어.
귀여워. 이거 봐요. 짜자잔. 이것도 한번 뜯어본다. 이거는 길어. 어머, 이게 뭐야? 귀여워. 생각보다 구린데?
자, 해보고 후회하자.
짜잔! 괜찮지 않나요? 불 끄면 더 예쁠 것 같아. 이게 너무 귀엽다. 6,000원인가 그랬어. 좀 비싸긴 해. 이게 5,000원인데. 그리고 이게 안 보이는 게 살짝 좀 아쉬워가지고 이걸 앞으로 좀 내볼까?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차라리 이게 낫죠? 어때요? 이상한가? 너무 억지스러운가? 친구들이 오면 피드백을 한번 받아야겠군. 그 다음에 이게 대박이야. 이거 할 거예요, 이거. 이렇게 커튼 고리 있잖아요. 고리에다가 걸어주면 된대요. 우와, 건전지가 들어있습니다. 웬일이야? 이렇게 고리마다 하나씩 이게 있는 건가 봐요. 근데 되게 싼티난다. <laughs> 일단 한번 걸어볼게요. <laughs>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그냥 동시에 같이 걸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자, 그 푸는 작업을 계속 해줄게요. 영상이 나 찍은 줄 알았는데 <laughs> 안 찍힌 것 같거든요? 아무튼 점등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되게 좋아했거든요, 지금. 하나, 둘, 셋, 짠! <gasps> 진짜 예뻐. 어떡해? 너무 영롱 그 잡채예요. 진짜 예쁘죠? 이쪽에다가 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괜찮아. 이 정도로만 만족하기로. 너무 예뻐. 그리고 이 조명도 켜고. 아, 너무 예뻐. 아! 짜잔. 짜잔. 진짜 예쁘죠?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꾸며놨잖아요. 제가 만들었던 귤청 이거 한번 따스운 물에 한번 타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 3일밖에 안 지났거든요. 향 되게 상큼하고 좋거든요. 야. 우와, 분위기 진짜 예쁘다. 아, 크리스마스 너무 좋고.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일부러 고급진 잔에다 가져온 거라고요. 여러분, Cheers! 짠! 우와, 진짜 맛있어. 꿀 탄 것 같아요, 꿀. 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이거 무조건 해드세요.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아, 여러분, 너무 행복한 밤이에요. 강쥐 파스타를 이어서 <laughs> 강쥐 귤차. 손민수 두 번째 만들어드립니다. 와, 너무 맛있다. 나중에 에이드로도 꼭 먹어봐야겠어요. 헉, 진짜 너무 좋아. 어떡해. 그러고 마지막으로 짜잔! <laughs> 이거 제가 예전에 텐바이텐에서 그 옛날 집에서부터 사놓은 건데 이게 점점 사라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켜고 싶어서 딱 켰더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두고 예쁘죠? 여기도 되게 아늑하죠? 그리고 이걸로 딱 음악 들어주면 끝입니다, 진짜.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진짜 너무 너무 좋다. 저는 연말이 좋으면서 싫어요. 한 해가 간다는 게 좀 슬퍼서 싫은데 크리스마스 때문에 참아준다. 이거 봐요. 짜잔. 이렇게 곰돌이가 나오는 캐롤 재즈 틀었고요. 와, 미쳤어. 너무 좋아. 너무 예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밤도 여러분 포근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heers. 쫑. 안녕.